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오늘은 올해 다양한 라인업에 기대감이 있는 초록뱀 미디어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해 방송 성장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지난 삼 분기 실적은 음, 방송 부문에서는 나의 해방일지라던가 결혼 작사, 이혼 작곡 쓰리가 있었고, 비밀의 집 등의 방영이, 어, 방영 기준으로의 인식이 좀 되고 있으면서 사 분기는 태풍의 신부라던가 빨간 풍선 등이 추가로, 어, 인식이 예정되고 있으면서 지난해 연간 기준의 매출과 영업이익의 성장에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재작년 결작사 원투라던가 펜트하우스, 어느 날 등 다양한 라인업 대비할 때 이 지난해에 주로 외주 제작이나 일일 드라마 비중이 높아서 마진율 개선에는 한계가 있었던 걸로 보고 있고, 또 자회사의 마스크 필터 사업 관련 유형자산 손상 비용이 약 백오십억가량이 되면서 일회성으로 인식이 된 데 따른 이익 성장이 좀 아쉬웠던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양한 라인업이 올해는 기대가 되는데, 이 올해는 단순한 제작 편수 확대 외에도 자체 아이피라던가 수익 배분을 통해서 안정적인 이익을 시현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또 지난해 방영 예정이었던 기대작 이자의 텐트폴인 이 비긴스 유스와 같은 이 비티에스 드라마라던가 이 자체 아이피인 나쁜 기억 지우개가 제작 완료가 되면서 플랫폼이 확정돼서 공급이 완료되면 실적에 인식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상반기는 현재 방영하고 있는 태풍의 신부나 빨간 풍선, 판도라 등이 있고, 하반기는 이 칠 인의 탈출이라던가 열녀 박씨와 같은 게 추가로 반영될 거라고 하고요. 네, 약 여섯 편 이상 방영될 예정에 있으면서 지난해 네 편 대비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요. 방송 부문 위주로 고려할 때 올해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도 크게 성장의 예상이 되고 있고, 음, 안정적인 자회사의 이제 실적 기여 이런 부분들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드라마 사업부 외에 이 부동산 이 엘시티 전망대라던가 외식 사업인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이나 세상의 모든 아침과 같은 사업에 있어서도 안정적인 연결 실적에 기여를 하고 있으면서 방송 부문 실적의 탑라인도 성장을 보이고 이익 개선 이런 부분들도 음, 기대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아쉽게도 올해 순익 기준 컨센서스는 제시되지 않고 있고요. 업계에서 목표 주가도 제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 주가는 기술적 분석을 감안한다면 만 사천 원 정도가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